어, 근데 난 궁금한데 여러분들 이 자료를 열어서 혹시 미리 문제를 풀어보신 분이 있으신가요? 대답 좀 해주세요. 채팅창에. 어, 희원이, 음, 셋, 성현이, 지원이, 셋, 세 명밖에 없는 거야? 아, 두 명만 더 대답해 주길 기다리고 있을게. 딱 세 명인 거야? 우리 지금 거의 한 스무 명 정도 있는 친구들 중에서 이걸 자료를 열어서 미리 풀어본 친구가 세 명이야? 네 명? 한 명만 더. 나 너희들에 대한 이 좀 신락 같은 기대와 희망을 계속 유지하고 싶어. 한 명만 더. 없나요? 네. 미리 푸셔야 돼요. 그런데 지금 선생님이 보니까 그래도 한 네 명 정도는 풀었다고 하니까 선생님이 지금 풀 시간을 주려는 건 아니고 같이 문제의 패턴이나 문제의 유형에 대해서 같이 뭐 분석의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일 페이지. 이게 일 페이지 맞나? 페이지가 없지? 그냥 일 번 문제라고 되어 있지? 배점 십 점. 여러분들 폈죠? 이거는 수능 특강에 나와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지문입니다. 수능 특강에 제가 알기로는 인문 영역에 나왔던, 인문 제재죠? 인문 제재에 나왔던 지문인데요. 어, 문제 분석 중요하죠. 문제부터 읽어볼게요. 국어 문제 일. 윗글에서, 아, 나는 그때 이거 수업할 때도 발음 되게 꼬였던 걸로 기억해. 아르놀드 방주네프의 이론과 비교하였을 때 통과 의례에 대한 미르체아 엘리아데의 연구 관점 차이를 명확히 보여주는 한 문장을 찾아 적으시오. 자, 제가 문제나 읽었습니다. 지금 문제. 통과 의례에 대한 미르체아 엘리아데의 연구 관점 차이를 명확히 보여주는 한 문장을 찾아 적으시오. 여러분, 제가 지금 읽었던 일 번 문제에서 끝에 뭐라고 했죠? 찾아 적으시오. 그럼 찾으면 되잖아. 그치? 문제에서 여러분 찾아서 적으라고 했는지 아니면 내용을 다시 나만의 언어로 요약해서 서술하라고 했는지 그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이건 찾아서 적을 수 있어요. 그럼 본문에 제시된 것을 찾아서 적으면 된다. 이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다음 두 번째, 주체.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두 명의 뭐 문화인류학자라고 할게요. 한 사람은 아르놀드 방주네프고 한 사람은 미르체아 엘리아데란 말이에요. 그런데 누구의 의견을 적으라고 한 거예요? 아르놀드 방주네프와 비교했을 때 미르체아 엘리아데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쵸? 그러면 자, 주체. 누가 중요하다? 엘리아데 관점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엘리아데의 관점에서 저 사람과 다른 점이 뭔지를 찾아 적으라는 거죠. 연구 관점 차이를 명확히 보여주는 걸 찾아 적으라는 거죠. 자, 어디 있냐면 마지막 문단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문단. 이게 사실 우리 봤던 거지, 그치? 여름방학 때? 아니면 그 이전에. 자, 중간에 보시면 중간에 여러분 제가 지금 마지막 문단이라고 얘기했어요. 정신 차리고 들어야 돼요. 마지막 문단 방주네프는으로 시작되는 문단이 있고요. 그 다음 장에 liminality, 이게 이제 문턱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퉁 하고 튀어넘어야지만 또 다른 단계, 또 다른 발전과 성장의 단계로 넘어간다, 그런 개념이에요. 자, 그래서 그 liminality라는 용어 설명을 쭉 하면서 여러분들 다다음 줄에 그러나라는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접속부사가 나와요. 그러나. 자, 중요하고 우리가 뭐 해야 돼? 주목해야 돼. 그래서 별 하나 날려줄게. 자, 여러분들 그러나 찾았습니까? 대답해 주세요. 이응, 이응, 그러나 찾았나요? 마지막 문단에 그러나 찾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게 좀 막 올라야 돼. 그래야지 약간 텐션이 올라가야 돼. 그래야 좀, 나도 좀 재밌고 여러분들도 들으면서 좀 덜 지루하고 그렇거든. 고마워. 오늘 너무 예뻐. 잘 될 거야. 니네 다 잘 될 거야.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그러나 방주네프의 이론은 이랬어요. 여러분, 방주네프는 우리 누구 거야? 엘리아드 게 아니라 엘리아드와 비교해야 될 비교 대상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 엘리아데와 관련돼서 가장 큰 차이점을 적어야 되니 그러나 다음에 나온 방주네프는 우리가 뭐 하면 되는 거야? 참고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비교 대상일 뿐인 거예요. 자, 그래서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일반성을 지나치게 강조한 나머지, 자, 밑줄, 성적 차이 고려하지 않았다라고 했어요. 선생님, 이거 방주네프 그냥 방이라고 이름 쓸까? 다 써주지 뭐. 이걸 왜 아껴? 자, 방주네프의 이론의 결점은 성적 차이 고려하지 않았다. 성적하면 안 돼. 성적 차이 고려하지 않았다. 그리고 여러분 이때 성적이라는 건 남성과 여성의 그 통과 의례를 거쳐 지나가는 성격의 차이가 분명히 있을 텐데 그걸 그냥 일반화시킨 거야. 그러니까 앞에 보면 일반화란 말 나왔잖아요. 일반화라는 건 통합 이거야. 공통의 요소 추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너무 일반화를 강조한 나머지 개개의 차이, 그러니까 특히 남성 여성이 성적으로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그걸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라는 약점? 약점이란 말은 좀 그렇고 그러한 단점이 좀 있대요. 아, 그러니까 비판을 받았대요. 그러니까 미르체아 엘리아데. 여러분 엘리아데가 뭐야? 우리가 살펴야 될 중심 인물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엘리아데가 지금부터 말하는 내용이 뭐 하면 돼? 주목해서 찾아서 쓰면 되는 거지. 그치? 어차피 여러분들 이 문제가 출제되지는 않겠지만은 포인트 뭐야? 첫 번째, 찾아 적어라. 두 번째, 주체가 누구냐? 엘리아데 생각이냐? 방주네프 생각이냐? 엘리아데 생각이었다. 그리고 엘리아데 생각을 그 비교 대상 방주네프와 달리 어떤 점이 달랐는지, 즉 성적 차이를 고려하지 않은 방주네프 꺼져. 엘리아데는 성적 차이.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뭐겠어? 어떤 묶음보다는 공통 일반화보다는 개인의 땡땡땡이 중요하다가 엘리아데가 생각하는 중요한 관점이고 중요한 개념이다라는 거죠. 포인트는 그거예요. 공통이냐? 그러니까 묶었냐? 안 묶었냐? 개개인이 중요하냐? 이겁니다. 라고 했을 때, 자, 아까 다섯 명, 네 명 정도, 네 명 정도가 저는 미리 풀어봤습니다 라고 했으나 여러분 다시 봐도 낯설거든요. 지금 선생님이 한 일 분 정도 시간을 줄 거야. 그렇다면 엘리아데의 관점에서, 엘리아데의 관점에서 방준에프랑 진짜 이게 달라 라는 게 뭔지를 그 다음부터 한번 찾아서 보시면 돼요. 찾아보세요. 지금 일 분 드릴게요. 시작! 찾으세요. 금방 찾을 수 있을 텐데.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야. 찾은 사람 찾았다고 채팅창에 글 좀 올려줘봐. 대답 좀 해줘, 올려줘봐. 여러분. 그렇죠. 그렇죠. 아, 지금 완전 선생님 지금 소름 끼쳤어. 근데 난 너희들이 바로 찾을 줄 알았어. 뭐야, 여러분들? 바로 밑에. 아, 그건 채팅창에 쓰지 않아도 돼? 선생님 대신해서 읽어줄게. 엘리아데는 통과 의례를 사회적 측면보다 개인의 실존적 측면에서 바라보았다. 그게 답이에요. 그게 답이었다. 한 번 더. 엘리아데는 통과 의례를 사회적 측면보다 개인의 실존적 측면에서 바라보았다. 쌤이 개인의 실존적 측면이라는 용어만 쓸게요. 이게 제일 핵심어니까. 개인의 실존적 측면. 요게 핵심어가 되겠죠? 맞죠? 개인의 실존적 측면. 그러니까 여러분, 개인의 실존적 측면이라는 건 뭐겠어? 이 안에서 다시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다 개개인이 다르듯이. 그런데 우리 방준에프씨는 뭐 했어? 여성, 남성 그냥 한 방에 공통 일반화 시켰잖아. 아니, 이렇게 남자 안에서도 또는 여자 안에서도 개개인이 다 다른데 그냥 한 방에 남자 여자 한 방에 퉁 문제가 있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해서 비판하고요. 그래서 달라. 개인의 실존적 측면에서 하나하나 다 달라. 특히 어떻게 달라? 남자 다르고 그리고 여자 다르다고. 여기까지도 여러분 세심하게 구별해 준 게 누구예요? 바로 엘리아데가 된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음. 자, 이렇게 일 번 문제 해결했습니다. 그러니까 가이드, 샘플, 샘플, 아니 샘플이란 말은 좀 그렇고 이 시험 가이드북에서 일 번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면서 느낀 건 생각보다 괜찮았다. 서경대 해볼만하다. 자신감 얻으면 되겠지. 자, 뒤에 보시면 여러분들 출제교재 이비에스 수능특강 이공이육 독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문제 해설 나와 있습니다. 해설 꼼꼼하게 읽어주세요. 왜냐하면 어쨌거나 출제자의 나름의 의도가 좀 반영된 거거든요. 좀이 아니라 많이 반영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같이 분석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쵸? 출제자가 이런 의도로 시험 문제를 냈어. 그러니까 해설 안에는 그 사람의 의도가 반영되어 있으니까 읽어.